낙하산을 두 개를 메고 달리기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는 그냥 비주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은 15초간의 전력질주, 45초간의 휴식, 이것을 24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. 저희 낙하산에 대한 <clears throat> 질문이 있었습니다. 낙하산 하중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, 물론 그 효과도 조금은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 낙하산을 메고 달려보게 되면 그렇게 하중이 많다, 그것을 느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그냥 일반 달리기보다 조금은 격식이 차린 것처럼 보여지게 되고, 그리고 영상을 촬영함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그 비주얼을 향상시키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만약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시게 된다면 굳이 낙하산 메고 달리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전력을 다해서 달리고 또 쉬었다, 또 달리고 쉬었다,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. 크게 낙하산 부담 갖지 마시고 저와 이 짧고 폭발 스프린트 인터벌 건강한 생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